자, 다음 삼십팔 번 할게. 일단 적어라. However, 하지만 결정적인 힌트다. 결정적인 힌트 아니냐? 연대지적관. 배웠지? 연대지적관. 다시 한번 설명해 줄까? 연대지적관. 뭐 수업 시간에 설명할게. 봐라 그냥. 영원히 연결사, 대명사, 지시사, 접속사, 관사. 관사는 뭐니? a와 an이 나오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명사가 나오잖아. 이게 다음에 나올 때 어떻게 나온다고? the라든가 such라든가 보통 this라든가 that이라든가, 그지? that 뭐 이런 식의 명사가 나온다는 거지. 순서가 뭡니까? 순서가 순서가 반드시 어, a, an 명사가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the 명사, 이 명사를 받는 말이 the 명사, such 명사, this, that 명사 이런 식으로 받습니다. 연결사 알죠? 연결사. 이게 연결사 아닙니까? 연결한사, 연결사. 대명사 알죠? He, she, it, they 이런 거. 지시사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요즘. Hot issue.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즘 this 아닙니까? 고삼 문제 this 나왔죠? These도 나왔습니다. 대세입니다. 앞에 있는 문장, 앞에 있는 여러 가지 개념들. 접속사 종류 많겠죠. 그죠? because도 있고, 그죠? if도 있고, 이런 식입니다. 알겠죠? 기억하세요. 연대 지적관. 연대 면접관 아니고 연대 지적관. 자, 하지만 카페인을 이용하는 거죠. 뭘 향상시키기 위해 alertness, 각성이나 경계태세, 경계태세. 우리 커피 먹는 이유 알죠? 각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카페인을 이용하는 겁니다. 각성과 정신적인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카페인을 이용하는 것은 주어입니다. 뭐를 대체할 수 없니? 충분한 숙면이죠. 좋은 잠이니까 숙면이야. 숙면을 얻는 것을 대체할 수 없다 이 말이야. 카페인을 많이 먹어가지고 여러분들의 뭐 어떤 머리를 뭡니까? 약간 각성 효과를 가지고 시험 기간에 그렇잖아. 시험 기간에 커피 많이 마시잖아. 그지? 그 다음날 시험을 여러분 치려고 각성 효과 만들잖아. 이게 잠을 충분히 자는 것을 대체할 수는 없다고. 연구는 끊임없이 보여줬다. show가 오형식 동사입니다. 아, 드물게 show가 오형식 동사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러니까 카페인이 효과적이다라고 보여줘 왔다. 연구는. 뭐 했을 때? 사용되었을 때. 뭐가 사용됩니까? 카페인이 사용됐겠죠. 카페인이 뭡니까? it으로 보면 되겠죠. it, 뭐 it was 정도, 그죠? It was 카페인이 사용되었을 때 이렇게 생각되면 되겠죠.
카페인이 사용되었을 때 이 말이야. 뭐와 함께? 진통제죠. Painkiller, pain reliever. 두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진통제와 함께 카페인이 뭡니까? 사용되었을 때 카페인이 효과적인 것을 저기라고 보여줬다. 자, the positive, 긍정적인 상관관계 between A and B. 카페인에 대한 섭취, 카페인 먹는 것과 staying alert, 어떤 경계태세를 유지하는 거죠. 아, 기민한 상태, 각성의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하루 종일 사이에 좋은 양의 상관관계. 그러니까 양의 상관관계가 무슨 말입니까? 역의 양의 음의 반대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카페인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더 alert해진다 이 말이에요. 이게 결국은 잘 확립되어 왔다. 이 양을, 양의 상관관계가 잘 확립되어 왔다 이 말이야. 뭐 뭔지 알지? 커피 먹으면 좀 사람이 좀 뭡니까? 좀 집중력이 좋아지고 각성 효과가 있다. 이게 양의 상관관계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육십 밀리리터만큼 그 정도만큼 적은 양이야. As little as 뭡니까? 육십 밀리그램. 이게 뭐야? 육십 밀리리터만큼이나 적은 양입니다. 전형적으로. 괄호 쳤죠? 이 커피 한 잔 정도 되는가 봐. 양이죠? 이 정도 양이 can lead, 뭐를 이끌 수 있다? 빠른 반응 속도를 이끌 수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기민하게 만들어준단 말이야. 알겠지? 빨리빨리 커피 마시면 굉장히 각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티미하거나 어리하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 하지만, 아까 뭐라 했습니까? 하지만 이 커피 마시는 것이 결국은 잠을 대체해 줄 수는 없습니다. 라는 말이 나와야 됩니다. 한 연구입니다. 이천십팔 년 연구는 보여줬습니다. 커피가 향상시켰, 반응 속도를 향상시켰다. 오케이, 좋아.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with, without poor sleep 뭐니까 poor sleep. 잠을 잘 잤니, 못 잤니? poor sleep이 있는 사람이든 poor sleep이 없는 사람이든, 결국 뭐야? 잠을 잘 못 잔 사람이든 잠을 잘 잔 사람이든지 하여튼 어떤 부류의 사람이든지 간에 반응 속도를 향상시켰다고. 잠 잘 자도 반응 속도 향상, 잠을 잘 못 자도 반응 속도를 향상시켜 주었다 이 말이야. 하지만 커피가 뭐를 증가시키는 것처럼 보였다? 실수를 증가시켰다 이 말이야. 수면이 적은 그룹에게, 수면이 적은, 수면이 적, 아주 적은 수면을 가진 그룹에게는 실수를 증가시켰다 이 말이야. 왜 삼 번이 답이냐면 위에 거는 뭡니까?
커피가, 커피를 먹고 안 먹고가 뭐에 대한 얘기만 한 겁니까, 지금? 반응 속도를 좀 빠르게 해줬다. 그 얘기잖아. 빠른 반응 속도에 대한 이야기인데 여기는 갑자기 뭡니까? 잠을 잘 못 잔 사람의 그룹이 실수가 증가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기민한 상태를 유지했는데 시험 대비 기간에 잠을 푹 잔 사람과 잠을 자지 못한 사람이 그 다음날 둘 다 커피를 마셨는데 시험 칠 때 둘 다 alert한 상태에서 시험을 치긴 쳤다 이 말이야. 근데 문제가 뭡니까? 잠을 잘 못 잔 사람이 결국 뭐가 부족하다는 뜻입니까? 실수를 많이 했다는 거지. 이 실수를 많이 했다면 잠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들어가야 되잖아. 앞에. 잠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없잖아. 반응 속도만 빠르게 했단 말이 나오고 여기 잠에 관련된 얘기가 전혀 없잖아. 그럼 잠이 없을 때 잠이 그 잠을 거의 자지 않았던 사람의 그룹의 실수를 증가시키는 것처럼 보였다 했으니까 잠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나와야 된다고. 알지? 그래서 여기 어떤 말이 나와야 된다? 아주 커피가 기민하고 alert하게 해준단 말이야. 경계태세를 갖추게 해줍니다. 그 다음 뭡니까? 하지만 이거를 이용하는 것이 충분한 수면을 대체해주지 못합니다. 왜? 결국 뭡니까? 수면을 잘 못 잔, 수면을 잘 못 취한 사람이 실수가 잦았다란 말이 나오니까 잠을 잘 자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제일 좋은 거는 뭘까요? 그러면은 잠 충분히 자고, 그죠? 잠을 한 여덟 시간 이상 충분히 자고 그 다음날 또 커피 마시는 겁니다. 한 연구죠. 이천십팔 년 한 연구는 커피가 뭘 향상시켰니? 반응 시간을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잠을 푸어 슬립, 아, 했던 거죠 아까? 맞니? 오케이, 사 번. 추가적으로 이 연구는 that 이하를 보여줘요. 심지어 커피를 먹고도 커피를 가지고조차도 어떤 그룹이야? 수면이 부족한 사람이 있죠. 그룹들. 커피를 먹었을 때조차도 수면이 적은 그룹이죠. 이 그룹이죠. 리틀 슬립을 가진 이 그룹이죠. 이 그룹이 결국 뭡니까? 점수를 자 스코어 뭐, 뭐만큼이나 잘 스코어하지 못해서 득점을 올리다는 뜻이죠. 어떤 사람이야? 충분한 수면을 가진 사람들만큼 그만큼 잘 득점을 얻지 못했다 이 말이야. 점수를 받지 못했다 이 말이야. 자, it, 그것은 that 이하를 보여줍니다. 카페인이란 것이 완벽하게 보충하나 보충해주지 못합니까? 불충분한 수면. 여기서 내용상 in을 써야 됩니다. 알겠죠? 불충분한 수면을 메꿀 수 없다란 말이 맞습니다. 이해되죠? 지나갑니다. 삼십구 번.
자, 삼십구 번. The sales director kept an or air horn outside his office and would come out and blew the horn every time a salesperson settled the deal. Settle a deal입니다. Settle a deal. 자, 판매 이사죠. 물건 파는 판매 이사진이 이사 한 명이 경적을 유지시켰습니다. 어디 바깥에서, 사무실 바깥에서 horn, 경적, 경적을 keep, 보관했다, 유지했다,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나와서 경적을 불었다는 뜻이죠. 불곤했다 이 말입니다. 경적 알죠? 삑삑 소리 나는 거. 사무실 밖으로 나와서 밖에서 경적을 가지고 나와서 보관하고 있었죠. 사무실 밖에 사무실 밖에 경적을 유지시켰다. 아마 경적이 어디 있겠지. 바깥에. 그죠? 유지시켰고. 그 다음에 나와서 이 경적을 불곤했다 이 말이야. 뭐 할 때마다? 그 판매 직원이 거래를 성사시킬 때마다 이 말이야. Rewarding business success doesn't always have to be done in material way입니다. 보상하는 거죠. 회사의 성공을 보상하는 것이, 기업의 성공을 보상하는 것이 항상 뭐, 뭐 행해져야만 하는 건 아니죠. 뭐로서? 물질적인 방식이죠. 그러니까 회사에서 성공을 보상하는 거죠. 뭐 직원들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물건이 많이 팔렸다나? 그걸 반드시 물질적인 방식으로 행해질 필요는 없다는 거지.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내가 일했던 소프트웨어 회사가 있습니다. 해도 엄청난 방법을 가지고 있죠. 이런 성공을 인정해주는, 인식하는 엄청난 방법을 가지고 있었다 이 말이야. 자, 이런 방법을 세팅해주는 거죠. 거래가 성, 성사될 때마다 이 매니저가, 이 디렉터 나가서 경적을 훅훅 불었단 말이야. 인정해줬다 이 말이야. 잘했다 이 말이야. 그죠? 근데 그 소음입니다. 물론 그 소음이 모든 것을 방해했죠. 그 다음에 그 사무실에 발생하고 있는 모든 어떤 일, 모든 것을 방해했잖아. 시끄럽잖아. 왜냐하면 그것이 어, 믿지 못할 만큼 시끄러웠기 때문에 이 말이야. 일단 경적이 나왔죠. 이 번 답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놀랄 만큼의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쳤죠. 누구에게? 모든 사람에게.
가끔 때때로 성공을 보상하는 것은 그것만큼이나 쉬울 수 있다. 간단하잖아. 어, 잘해서 훅 한번 불러주는 거야. 특히나 뭐 할 때? 동료의 인정이 중요할 때 이 말이야. Should have seen. 당신은 뭐 했어야만 했는데? Should have pp 뭐 뭐 했어야 했는데? 해봐. 당신이 뭐 했어야만 했는데? 그 방법을 보았어야만 했는데 이 말이야. 뭐를 보았어야만 했는데? 보지 못한 일에 대한 후회나 유감이죠. 사실은 그 방식을 보았어야 한다. Should have pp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판매 직원의 나머지 사람들이 air horn이 불리워지는 거죠. 그들을 위해서 불리워지는 것을 그 팀의 나머지 사람들이 원했다 이 말이야. 이게 그들을 위해서 불리워지기를 그들이 원했던 그 방식을. 자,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다 나왔죠. 관계 부사 빠져있는데 the way니까 how 쓰면 안 되지. 자, 당신은 이, 사, 이 방식을 보았어야 했는데, 어떤 방식을 보았어야 했는데, 나머지 팀원들이 이 혼이 그들을 위해서 blown, 울리는 거죠. 에어가 울려지는 것을, 울려지기를 나머지 팀원들이 원했다, 원했다라는 그 방식, 그 방식을 니는 보았어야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팀원의 나머지 사람들이 원했단 말이야. 이 air horn이, 알죠? 그 소리, 소리 나는 거 있잖아? 그 경적 소리가 blown 돼야 된단 말이야. 뭐야? 소리가 난다는 뜻이죠. 이 소리 입장에서는 blown이 맞겠죠. 원래 blow the air horn이니까 이게 목적어가 이렇게 목적어니까 이거는 과거분사가 맞겠죠. 얘 입장에서는 불리워지는 거니까 그들을 위해서 그걸 원했다. 원했다. 그죠? 라는 그 방식을 네가 보았어야만 했는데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도 이거 원한다는 거지. 이 사람들도 본인이 직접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는 거지. 자기의, 자기를 위해서 이렇게 불리워지기를 원했다는 거지. 그 방식을 니도 보았어야만 했는데. 자, 이런 내용입니다. 사십 번. 자, 사십 번은 뭡니까? 항상 선생님이 밑에 맨 마지막 보라 했죠. According 일 번 넣어보라 했죠. 일 번 답이네요. 일 번 항상 넣어보라 했지. 모르면 일 번. 실험에, 위의 실험에 따르면 학생들의 관심이죠. 어디? 주제죠. 주제에 있어서 주제 분야에 학생들의 관심이 밑줄하다는 거지. 그들이 뭐하도록 격려받았을 때는. 일 번 넣어볼게. 그들이 To differ. 다르다, 다르게 되다 라고 격려받았을 때, differ, 다르다라고 격려받았을 때 그 주제 분야의 학생의 관심이 증가했다 이 말이에요. 봅시다. 이 사람과 이 사람 두 사람은 실행했습니다. 실험을 어떤 실험이야? to부정사 연구하는, 연구하기 위하여, 뭘 연구하기 위해서? 가르치는 환경이죠. 어떤 가르치는 환경, 관계부사. fifth and sixth grader, 오 학년, 육 학년 아이들이죠. 학, 학년, 오, 육 학년 학생들이죠. grader. 얘네들이 할당받아, 배정받았단 말이야. 어디에 누구와 상호작용, 특정 하나의 주제에 관하여 interact, 상호작용하라고, 서로 이렇게 오, 육 학년이 서로 상호작용하라고 할당받았던 가르치는 환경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 말이에요. 이해되죠? 주어 동사. 이게 주어고요. 이거 동사 수동태라니까 문장 완전하죠? 관계부사 맞아요. With one group, 한 그룹에서 이 말입니다. 그 토론이 이끌어졌죠. 어떤 방식으로 이끌어졌니? Built, 뭘 만들어 올렸니? 합의를 built, 쌓아 올렸다. 합의. 의견이 조율됐다는 뜻이다. 의견 일치. 의견 일치를 쌓아 올렸던 방식으로 이끌어졌고, 토론 논의가. 두 번째 그룹에서는 그 토론이 디자인되었죠. 뭐를 만드니? 불일치죠. 그 정답에 대해서 이 말이에요. 두 가지 사례가 나오네. 그 다음 뭡니까? 어떤 학생들이 쉽게 도달했죠. 의견 일치에 합의에 쉽게 도달했던 학생들이 덜 관심을 가졌다는 뜻이죠. Be interested. 덜 관심을 가졌다는 그 주제 분야에 쉽게 합의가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콜, 콜. 자, 그렇게 하자. 오케이. 관심 없다는 거야. 그 얘기 아닙니까? 덜 연구했고, 덜 뭐 할 것 같았니? 일 번 동사죠. 덜 관심이 있었고, 주제에 덜 연구를 했고, 덜 뭐 할 것 같았다. 도서관에 방문할 것 같았다. 추가적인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 말이에요. 서술형 잘 봐두고, 가장 두드러지는 차이점, 하지만 가장 두드러지는 차이점은 드러났습니다. 뭐 할 때? 선생님이 특별한 영화를 보여줬을 때. 뭐에 관한? 토론 주제. 아까 토론했었죠? 그 토론에 관련된 이야기를 아이들끼리 아까 얘기를 하고 합의가 빨리 이루어진 팀, 합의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던 팀, 두 가지 팀이 있고, 그 다음에 선생님들이 특별한 영화를 보여줬다는 거야. 아까 토론했던 그 주제에 관련된 이 말이야. 점심시간 동안에 단지 십팔 퍼센트의 합의 그룹은 점심시간을 놓쳤죠. 이게 무슨 말이야? 백 명 가운데 열여덟 명만이 점심시간을 건너뛰었다 이 말이야. 그 영화를 보기 위해서. 왜? 아까 그 discussion topic에 관련된 내용 아닙니까? 점심을 먹지 않고 칠십, 팔십이 명이 영화를 봤다 이 말이야. 하지만 불일치 그룹의 학생들의 사십오 퍼센트가 스테이, 머물렀죠. 어떤 상태로 머물렀습니까? 그 영화를 위해서 머물렀다 이 말이야. 아, 그럼 무슨 말이야? 합의가 제대로 되지 않았던 아이들은 결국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서 어, 짧은 시간 동안 합의에 도달하기 위해서 말하자면 그 짧은 시간 동안 영화를 봤다는 뜻이죠. 합의가 아직 안 됐으니까. 필드, 지식의 차이를 메꾸는 갈증, 뭐를 알아내기 위한, 누가 옳으냐, 그 그룹에서 누가 옳으냐, 즉 발견하기 위해서 누가 옳으냐를 발견하기 위한 지식의 갭을 채우기 위한 갈증이 더 강력했단 말이야. 누구, 어떤 것보다? 슬라이드 뭐 미끄럼틀하고 정글짐, 그러니까 이거 점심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점심시간을 위한 갈증, 갈증보다는 더 강력할 수 있다. 뭐가? 지식의 갭을 메꾸고자 하는 갈증이 더 강력해질 수 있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두 개의 실험 대상자가 있는데 한 실험 대상자는 뭐라고? 한 실험 대상자는 어떤 개념이 나옵니까? 의견이 일치가 쉽게 됐다고. 그런 아이들은 쉬는 시간에 아까 봤던 의견을 아이들하고 쉽게 조율됐던 그 내용의 비디오를 보여줬을 때 열여덟 명만 봤다는 거야, 백 명 가운데. 근데 의견 조율이 안 됐던 아이들은 아직 명확한 합의를 보지 못했잖아. 그러니까 사십 몇 퍼센트, 사십일 명이 다시 보게 되었다. 그 얘기입니다. 그 답은 뭘까요? 위의 의 실험에 따르면 학생들의 관심이죠. 주제 분야에 있어서 학생들의 관심이 올라갔단 말이야. 뭐 하도록? 다르다, 다르다. 의견 일치가 되지 않은 경우죠. 다르다라고 격려받았을 때 주제에 대한 호기심이 올라갔다. 이 얘기입니다. 되죠?